술래잡기 할 사람, 여기부터라! 정신없이 놀 사람, 여기부터라! 지금부터, 이곳, 알파인 스테이지에서, 런, 런, 런! 스노우 프렌즈 공연이 펼쳐져요! 추운 겨울! 방 안에서, 딩글, 딩그르르, 잊지 마 말고, 모두 나와, 레미와 친구들과 함께 돌아요

동간 애들, 오라니유! 하하하하하 어림없지! <이야> <laughs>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! 고용아도안 봤니? 술마시기만 하면 귀신이 나온다고. 아니, 저게 일이나 하자. 어떤아 그래 그래, 그게 좋겠다. 근데 뭐 하고 놀지? 액션 놀이 어때? 액션, 액션 놀이? 놀이? 그게 뭔데? <laughs> 액션 놀이란 우리 스노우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 요렇게, 에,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. 하하하, <laughs> 그렇군. 그건 바로 내 전문이지. 자, 다들 몸을 풀고, 그 음악 주세요. 우리 스노드와함께하 I'm 렌즈와 사진 찍고 싶은 친구들은 잠깐 우리가 자리를 잡으면 안내에 따라 움직여 주세요. 어, 그럼 안녕 <웃음> <웃음>